이승우 선수가 지난 오월 이달의 선수상에 선정이 됐습니다.
자, 뭐 이승우 선수 지금은 팀 사정상 스트라이커로 뛰고 있는데 사실 스트라이커뿐만 아니라 뭐 이선 좌우 측면 모든 지역에서 뛰면서 많은 공격 포인트를 생산하고 수원에프씨를 지금 이끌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박스 안쪽입니다. 자, 그대로 타고 들어갑니다. 자, 크로스까지 한번 시도해봤던 이승우입니다.
아하. 아무리 많은 수비 숫자가 박스 안에 있어도 이승우 선수는 본인의 개인 돌파에 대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대가 견제해요.
자, 주고 들어갑니다. 안데르손, 이승우, 안데르손 박스 안쪽. 자, 접어두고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슛!
저!
골! 수원에프씨의 해결사 이승우가 오늘도 마침표를 찍습니다.
박스 안에 공격수들이 많이, 수비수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김영필을 앞에 두고 본인의 슈팅 타이밍 접어놓고 다리 사이 보잖아요.
예, 순간의 찰나에 침착함을 잃지 않는 해결사, 오늘도 이승우가 이 흐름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자, 강하게 때리는 것보다는 이 코스 선택을 굉장히 잘하는 이승우인데.
네. 자, 짧게 짧게 쪼개 나오고 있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뒤쪽에서 살짝 들어올리는데요.
어허, 저!
이승우 슈팅 펀치! 이승우의 날카로운 슈팅 이광연이 막아냅니다.
하하하. 근데 이광연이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이 볼게요. 가슴으로 잡아놓고 그대로.
야,
이거는 사실 골키퍼 타이밍 잡기 힘들어요. 근데 야, 이광연의 반, 반사신경, 이승우가 엄지 보낼만 하네요.
예.
반대쪽에 안데르손. 자, 이승우!
자, 오, 지금은
이승우! 네, 뒤에서 뛰어나오면서 헤더를 어, 시도를 했는데요.
찰나에 뒤에서 빠져들어갔어요.
이게 몰래 가서 뒤에서 딱 낚아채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네, 살금살금 가서 정민기 골키퍼가 바로 집중하라고 소리를 질렀고요.
네. 네. 볼이 뒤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가나요?
그대로 왼발 안쪽으로 슛!
아, 들어갔어요! 이승우!
역시 이승우 해결사! 이 대 일 추격의 신호탄을 쏴올리는 수원에프씨 주인공은 역시 이승우입니다. 골이 나왔으니까 마지막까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요. 굴절이 됐거든요, 한번.
네. 아, 여기서 굴절이 됐네요.
네.
네. 이잭 선수 맞고 여기서 네, 방향이
네, 이기 선수 맞고 지금 이승우에게 연결이 됐어요.
네. 자, 그대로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상대가 커트하기 쉽게 터치를 잡아놨단 말이죠.
네. 자, 살짝 밀어주면서 안데르손 다시 이승우.
자, 이건!
자, 이승우 좁은 공간, 좁은 공간 안에서 계속해서 주고받고 있는 안데르손 그리고 이승우! 아, 두 선수가 엄청난 지금 컨비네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원 전진 패스. 자, 이승우! 슈퍼 세이브! 정민기 또 한 번의 세이브. 아, 감각적으로 역시 빠른 선택을 하고 있는 이승우입니다.
수비수의 공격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자, 머리 올라왔습니다. 헤더 머리 맞지 않았고 다시 한번 헤더 헤더 골!
오! 자, 들어갔어요.
동점골! 자, 여기서 아, 이승우 마지막은 이승우였습니다.
슛이 됐고 떨궜고, 아, 지금은 지동원의 어시스트입니다.
이승우의 멀티골. 네, 지동원 선수가 거기서 슛을 하지 않고 이승우를 봤습니다.
네.
어느 쪽 안데르손, 안데르손 다시 한번 이승우, 이승우 다시 중앙으로 지동원, 이승우 안데르손
자, 중앙이고, 자, 자, 이거를, 자, 이거, 자, 들어갔어요.
삼 대 이 역전, 삼 대 이 역전.
안데르손.
수원에프씨 전주성에서 드디어 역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부상으로 인한 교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좋아요.
자, 찔러 넣어줬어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자, cutback 뒤쪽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수원에프씨 선제골 정승호.
이승우로 시작을 해서 안데르손, 그리고 마무리를 지었던 정승원까지.
자, 상대가 라인을 올리고 본인들의 진영에 볼을 많이 투입하는 그 순간에 상대를 노렸었던 포항이었는데 공간.
이승우 갑니다. 이승우, 이승우 왼발 슛!
자,
정면! 이승우의 이승우의 왼발 슛!
자, 이승우 뭐 시원시원하네요.
황희재 골키퍼가 그 사이에 단단히 지키고 있었습니다만, 아, 저 짧은 순간에도 빠른 빠른 왼발 슛을 보여줬던 이승우였, 이승우였습니다.
네. 일단 포항이 바라보고 있는 파이널. 자, 자, 이승우예요.
오, 이 공을 자, 약간의 짧은 패스를 이승우가 낚아챘습니다. 이승우, 아, 돌아나갈 때,
어우, 이승우 선수가 이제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요, 노련해졌습니다.
아, 예,
경기 완급 조절, 템포 조절하고요. 어떻게 볼을 치고 나가고 수비가 들어오는지까지 계산하면서 지금 보여줬던 드리블이거든요.
오른쪽에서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돌파가 이승우 슛!
이승우, 이승우!
왼쪽!
야!
살짝, 살짝 벗어나는 이승우입니다.
자, 이승우 볼 잡으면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런 드리블 보여주고요. 수비 물러나게 하고 흔들어 놓고 슈팅까지 때려보죠.
왼쪽에 있는 이승우에게 이승우 라인 안쪽 멈춰서, 자, 라인 안쪽 두 선수 사이를 빠져나오는 이승우인데요. 일단은 뺏어내는 포항이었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이승우 선수가 어정원과 김인성 사이를 빠져나오려고 했는데요.
네.
예.
지금 이승우 선수도 이제 어필을 하는 거죠.
아직 크로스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헤더 이승우!
이승우 대 오.
아, 조금 자유로운 헤더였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헤더를 할까 궁금했는데 예.
네. 거리가 좀 있었고.
자, 주고 이승우
자, 열렸어요.
오른쪽까지 뚫었습니다.
열렸어요.
뚫었어요. Cutback 슛!
자, 이거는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아무도 닿지 않습니다.
네, 공격수가 못 맞춘 게 아니고요. 김진혁이 선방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오픈입니다. 크로스 자유롭게 올릴 수 있는 cutback. 이승우 슛!
저, 아우, 이거는 이승우가 잡아놓고 강하게 때리지 않고요.
예.
코스만 봤습니다. 그리고 이 cutback도 좋았고요. 아, 이거 코스로 봤어요.
자, 아, 감아서.
조금 덜 찍혔어. 덜 찍혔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안쪽 연결 이승우 흔들고 슛!
자, 이승우 대요. 이승우 대요.
골! 이승우입니다. 세기를 박습니다. 이승우. 와, 그리고 한 방에 그냥 바로. 야,
김진혁이 따라갔지만 김진혁과 멀어진 각도로 한번 툭 밀어놓고 one step으로 그냥 때리니까요. 그쵸. one step으로 이 타이밍 좋게 잘 봤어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크로스 열렸어요.
어, 이승우 대요!
자, 이승우! 아, 추가골은 안 나옵니다. 아쉬워하는 이승우.
아, 안데르손이 띄워줬고요.
딱 걸렸거든요.
이 터치가 물론 조금 길긴 했지만 아, 그리고 종아리 쪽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예.
골 celebration 댄스 아니에요, 이거. <laughs> 네.